자, 와, 이제 25과를 한번 해볼게요. 你是哪国人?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你看哪本杂志? 당신은 어떤 잡지를 갖고 있습니까? 哪支钢笔是你的? 몇 개의 연필을 당신의 것입니까? 아, 무슨 연필이 당신의 것입니까? 他是谁? 그 남자는 누구입니까? 谁教你们中文? 어느 교실이 당신의 중국어입니까? 중문 수업입니까? 아, 당신은 중국어를 누구에게 가르칩니까? 这个老师教哪个班中文? 저 중국 선생님은 어느 반의 중국어를 가르칩니까? 这是谁的铅笔? 이것은 누구의 연필입니까? 这本画报是谁的? 저 책은 누구의 것입니까? 你学什么? 당신은 무엇을 공부합니까? 전공합니까? 아, 你叫什么名字? 당신 이름이 무엇입니까? 这是什么书? 저것은 어떤 책입니까? 他在哪儿? 그는 어디에 삽니까? 家在哪儿? 교실은 어디에 있습니까? 哪是宿舍? 기숙사는 어디에 있습니까? 你们的学校怎么样? 당신의 교실은 어디입니까? 这本杂志怎么样? 저 잡지는 어떤 책입니까? 那支钢笔怎么样?
저 연필은, 저 펜은 누구의, 어떻습니까? 你是哪国人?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我们韩国人, 한국 사람입니다. 你叫什么名字？我叫某某某。你现在学的是什么？ 당신은 현재 무슨 과목을 공부하고 있습니까? 我现在学中文, 중국어로 합니다. 你在什么学校？ 당신은 어느 학교에 다닙니까? 我在。你以后学什么学业？ 당신은 앞으로 어떤 공부를 할 것입니까? 전공을 뭘 하려고 합니까? 我以后学历史, 역사를 공부하려고 합니다. 你现在学什么专业? 지금은 무슨 공부를 합니까? 전공을. 我现在学化学, 화학을 합니다. 你在哪个学校? 당신은 어느 학교에 다닙니까? 我在 blah blah. 这些是谁的？ 저 책은 누구의 것입니까? 这些是书是我们的, 우리 것입니다. 这是怎么书? 저것은 무슨 책입니까? 这是语法书. 저것은 어법책입니다. 这本语法书怎么样? 저것은 어법책은 어떻습니까? 这本语法书很好, 매우 좋습니다. 张老师现在在哪儿? 지금 현재 장 선생님은 어떻습니까? 现在张老师在他的办公室. 지금 사무실에 있습니다. 张老师的办公室在不在这儿? 어디에 있습니까? 张老师的办公室不在这儿. 장 선생님의 사무실은 여기 없습니다. 在哪儿? 그럼 어디에 있습니까? 是教你们语法. 당신은 어법을 누구에게 가르칩니까? 张老师教我们语法. 장 선생님은 우리들에게 어법을 가르칩니다. 예.